얼마 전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을 저질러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저는 경기도에 사는 사십 대 초반 맞벌이하는 여자입니다. 성실한 남편과 예쁜 아이를 이면 맞벌이 해령 평범하게 살고 있어요. 매일 아침마다 아이들 수고 출근하는 게 보통 일은 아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 평범한 하루하루가 축복이었고 지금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그대로 돌아갈 수만 있으면 좋겠네요. 한 달 전 고등학교 동창회가 있다는 문자를 받았습니다. 저는 여럿이 모인 동창회는 한 번도 안 나갔는데 친한 친구가 나오면 재미있다고 하도 그래서 금요일 퇴근 후 가보았어. 가보니 열 명 정도 모여 있더라고요. 고중 고등학교 때 보고 이십 년 만에 보는 친구들도 있었고 너무 신기했고 옛날 이야기 나누다 보니 재미있더라고요. 그런데 일 차를 마치고 이 차 장소를 옮기려고 하는데 준혁이라는 친구가 합류한다고 한 친구에게 전화왔어요. 저와 준혁이는 고삼부터 준혁이 입대 전까지 사귀었던 사이입니다. 저의 첫사랑, 중소기업 사장이 됐다는 소식을 얼핏 들었었는데 너무 오래된 일이고 저와 준혁이가 사귀었던 걸 모르는 친구들도 많았어요. 한 친구가 말하는데 준혁이 일 년에 두 번 정도 동창회에 참석하는데 왔다 하면 이 차부터 시원하게 쏘고 간다고 저보고 오늘 제대로 온 거라고 했고 준혁이 정말 성공했다고 침을 튀기며 칭찬하더군요. 삼십 분 정도 지났을까 준혁이가 도착했어요. 아직 미혼이라 그런지 아직도 젊어 보였고 군살 없는 체형도 그대로였습니다. 제가 그 자리에 있는 줄 몰랐는지 저를 보고 놀랐고 정말 반갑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잘은 모르는데 차가 일억 넘는다고 친구들이 구경하고 준혁이 회사의 직원이 백 명 정도 된다고 하였어요. 저와 만났을 때는 준혁이네가 잘 살거나 그런 건 아니었는데 본인 힘으로 성공한 것 같았습니다. 저와 만났을 때도 항상 젠틀하고 저를 배려해줬던 기억이 있는데 사십 넘이 보니 못하더군요. 이 차 치킨집에서 술 먹고 준혁이가 친구들하고 노래 한 곡 부르고 싶다고 노래주점을 예약하였어요. 저는 얻어먹는 건로 부담스럽고 시간도 늦어 지하철 타고 집에 간다고 하니 친구들이 붙잡았고 준혁이도 제멀리에 저를 쳐다보는데 마치 함께하자는 표정이었어요. 그래 어차피 내일 쉬니까 그럼 한 잔만 더 하자 생각한 게 화근이었습니다. 주점에 따라갔는데 양주에 안주에 술판이 제대로 벌어졌어요. 짧은 오프닝 멘트를 마치자 어찌나 잘들 놀던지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. 다 놀고 새벽 한 시 넘어 집에 가려는데 준혁이가 집이 어디 방향이냐 물었고 어디다 말하니 본인도 그쪽으로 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도 그냥 택시 타고 간다고 했는데 제 팔을 당기며 편하게 바래다 준다 하였어요. 차를 타고 가는데 어색해서 일 분도 안 되어 후회가 됐는데 준혁이가 이십 년 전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하였어요. 사실 본인이 군대 갈 때 저와 헤어지기 싫었는데 앞날이 너무 막막했고 저는 대학 가는데 본인은 형편상 진학을 포기하게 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한 비전이 없어서 저를 놔준 것이었다고 언젠가 한번 만나면 그때 상황 꼭 이야기해주고 싶었다고 하였습니다. 그러면서 어쨌든 그때 상처 줘서 미안하다고 하며 제 손을 잡더라고요. 핑계지만 그 분위기에 취해 그날 밤 준혁 이 집으로 갖고 깊은 관계 가지게 되었어요. 본인은 아직 결혼 안 했고 아직도 제가 종종 생각났다고 하더라고요. 그 순간은 좋았지만 불미스러운 관계 갖고 새벽 여섯 시가 다 되어 집으로 들어왔습니다. 결혼 후 이런 적이 처음이라 남편이 노발대발했고 아이들도 엄마 전화도 꺼져 있어 걱정했다고 난리치는데 너무 미안해서 얼굴 똑보라 볼 수 없었어요. 그 후 몇 번 준혁이가 문자 보냈는데 도덕적인 죄책감에 도저히 더 이상 만날 수 없고 마지막으로 준혁이에게 연락하면 부담스럽다고 그냥 소중한 추억으로 간직하자라는 문자 남기고 수신 차단하였습니다. 처음이자 마지막 외도를 하고 일상으로 바로 돌아왔고 성실하고 착한 남편과 다시 아웅다웅하고 지냈고요. 그런데 일주일 후 남편으로부터 저녁에 집 앞에서 커피 한잔하자고 문자가 왔어요. 저는 돈 아깝게 무슨 커피 사 먹냐 집에서 먹지. 문자를 보내니 할 이야기가 있다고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어요. 그래서 퇴근 후 커피숍에 갔습니다. 이야기를 들어보니 본인 생식기가 안 좋아 오늘 비뇨기과에 가보았는데 임질이라는 성병에 걸렸다고 들었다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 남편은 차분하게 이야기해 나갔어요. 본인 이 병에 처음 걸렸는데 외부에서 관계한 적도 없고 대중목욕탕조차도 간 적 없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냐며 며칠 전 제가 늦었던 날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어봤습니다. 저는 무슨 소리 하냐며 오리발을 내밀었지만 남편 눈빛을 보니 이미 심증 갖고 있는 것 같았고 제가 봐도 제 거짓말이 어색했어요. 남편 한숨을 내쉬며 일단 알았다고 했고 그 후 임질 치료는 매일 하고 있습니다. 남편과 아이들을 볼 때마다 너무나 미안하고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을 저질렀다 후회하고 이번만 넘어간다면 다시 이런 일이 없을 것이다 속으로 빌지만 너무나 착한 남편이 아무 말 없이 성병 치료약을 먹는 걸 보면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아 미치겠습니다. 이상하게 제 생식기는 전혀 이상이 없는데 왜 남편만 그렇지? 일단 부인과 병원에 가보니 저를 인해 그렇게 됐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그 병에 걸렸는데 증상이 약하게 나오는 것뿐이라고 하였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저 혼자 부부 상담소에 찾아오게 되었습니다. 혹시 저와 같은 케이스의 여자와 상담해 본 적 있으신가요? 아니면 이런 이유로 헤어진 부부가 있을까요? 너무나 걱정되고 미안한 마음에 왔습니다. 좀 도와주시길 간곡히 바랍니다.